안녕하세요. 저는 이태원 클라스라는 한정식집을 운영하고 있는 이영욱입니다. 고등학교 2학년 때 한식 조리기능사 자격증을 땄어요. 워낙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그렇게 자격증을 따고 그 후로 이제 요식업에 종사를 한 몇 년간 하다가 어떻게 우연한 기회에 모델로 데뷔를 하게 돼서 15년 정도 해외에서 글로벌 모델로 광고 모델과 활동을 해왔고요. 아무래도 프리랜서다 보니까 고정적인 수입이 없어서 삶의 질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었던 게 한식이니까 그런 생계를 좀 유지하려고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한정식을 10,000원대에 갈비찜, 김치찌개와 기타 여러 가지 메뉴들을 왕처럼 즐길 수 있는 가성비 한정식 레스토랑입니다. 아무래도 이 주변에는 한정식집이 없고 백반집밖에 없거든요. 아니면 이제 한식 배달집밖에 없는데 시장 조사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친구분들이나 아니면 지인이나 또는 모르는 사람한테 이제 샘플링을 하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한상을 나갔을 적에 대접을 받았을 적에 푸짐하게 느꼈다, 이런 것들이 좀 참고가 되어서 메뉴 개발할 때 굉장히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.